코를 주워서 열두 단 떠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이 안쪽에 보시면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가터뜨기잖아요. 무늬가 이렇게 난 가터뜨기인데 여기 끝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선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실이 지나간 자리를 한 코씩 위에서 아래로 걸어줄 겁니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모든 코를 주워오면 저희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에 걸린 코와 진행 바늘의 코를 합쳐서 어, 쓰리 니들 bind off 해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걸려있는 코들만 주워오게 되면 두 코가 모자라게 되어 있어요. 여기 코와 여기 코가. 그래서 방법이 제일 처음에 한 코를 더 거, 제일 끝에서 한 코를 더 걸어주고 마지막에 한 코를 더 걸어주고 오는 방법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벌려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가로로 걸린 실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가로로 걸린 실 플러스 저 여기 끝에는 없죠. 이렇게 여기서 그냥 한 코 주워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여기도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여기 넘어갈 때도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 가로실들을 모두 주워줍니다. 아니고 다 줍고 나서는 꼭 개수를 확인해 주세요. 이 중간 부분은 저희가 겉뜨기로 떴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선 걸어가지고 오고 여기선 또 어떻게 줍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모든 코를 걸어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 겉뜨기 한 부분을 만났어요. 여기서는 음, 이렇게 바늘을 가로로 놓고 보시면 이 바늘 위에 코들을 주워 올 거예요. 이렇게. 그럼 첫 번째 코는 저희가 양쪽에 케이투 투게더 에스에스케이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두 코씩 걸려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두 코 중에 한 코만 걸어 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여기 마지막 코도 이렇게 겹쳐 있는 두 코이거든요. 저는 여기서 또 하나만 뒤에 걸로 하나만 걸을게요. 뒤에 걸로 하나만 걸어가지고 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펼쳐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걸린 이 실들을 걸어가지고 올게요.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앞에 진행 바늘의 코와 지금 주운 바늘의 코가 하나, 하나가 모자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펼쳐보시면, 아, 두 코가 모자라다고 했잖아요. 앞에서 하나 주워왔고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걸린 이 코를 하나 더 주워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나서 개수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개수를 맞춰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진행 바늘을, 진행 바늘의 코들을 앞에, 진행 바늘을 앞에 두고 이렇게 걸어온 코들은 뒤로 둘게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쓰리 니들 bind off로 코마금을 해주겠습니다. 이거 앞에 코 하나, 뒤에 코 하나 걸어서 한꺼번에 겉뜨기 해줄게요.
또 앞에 코 하나, 뒤에 코 하나 걸어서 한꺼번에 겉뜨기. 뒤에 있는 코로 앞에 코를 덮어 씌워줍니다. 앞에서, 앞에서 한 코, 뒤에서 한 코, 한꺼번에 겉뜨기. 뒤에 있는 코로 앞에 코를 덮어 씌워줍니다. 앞에서 한 코, 뒤에서 한 코, 겉뜨기. 뒤에 있는 코를 이렇게 코마금하면서 안쪽 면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럼 끝까지 반복해서 올게요.